이외수 씨가 사는 곳은 강원도 오지입니다. 깊은 밤 눈길을 뚫고 찾아온 이들이 있습니다. 바로 신인 가수 그룹 울랄라 세션입니다.
선생님 그거는요.
젊은 세대가 즐겨 쓰는 힙한 모자가 새해 선물입니다.
저희와 같은 느낌을 낼 수 있는 이 선생님의 그 모습 자체가 좋아요. 그렇다면 소울도 통하지 않을까.
환갑이 훌쩍 넘은 나이에도 세대를 뛰어넘어 소통하는 이외수 씨의 감각과 열린 마음은 이십 대도 놀랄 정도입니다.
너무 공감이 많이 되고 신기했어요. 어떻게 그 정도 연세가 되신 분들이, 되신 분께서 어떻게 이렇게 젊은 사람들의 마음을 꿰뚫고 계시는지.
오인조 퍼포먼스 그룹 울랄라 세션은 최근 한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우승하면서 스타로 급부상한 신인 그룹입니다. 특히 리더 임윤택 씨는 예전에도 이외수 씨를 찾아온 적이 있었습니다. 위암 사기 판정을 받고 희망이라는 단어조차 사치스럽게 느껴지던 시기였습니다.
저는 위안, 위로 이런 거보다는 에너지란 말이 맞는 것 같아요. 젊은이들이 에너지가 갖고 있는데 터뜨리면 되는데 석탄 같은 거잖아요. 불만 딱 붙으면 활활 타오를 수 있는데 그 에너지를 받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저는 그때 에너지 받아서 그 당시에 짰던 퍼포먼스가 이제 엄청나게 흥했거든요.
생사의 갈림길, 암과 싸우면서도 무대 위에서 열정을 폭발할 수 있었던 것은 그 에너지 덕분이었습니다.
저는 좀 온실형 인간보다 잡초형 인간을 좋아합니다. 어, 척박한 환경에서 어, 역시 끊임없이 노력을 하고 어, 끊임없이 인내하면서 어, 마침내 성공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사람들. 저도 어, 나이 들었지만 어, 그런 모습을 계속 유지하면서 살고 싶죠.